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신 이가 정의를 행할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소돔성에 있는 의인을 위해 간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소돔성의 죄악이 너무 크고 심히 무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도덕적으로 통치하십니다. 노아의 홍수 때에도 사람들의 죄악이 너무 극에 달했기 때문에 세상을 물로 심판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소돔, 소돔성도 그 죄악이 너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죄로 인해 저주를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세상을 도덕적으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죄악이 난무하지 못하도록 지도자들을 세우시고 법을 통해 다스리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죄와 악이 극도에 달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드러내시는 것이기도 하며 또한 사람들이 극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돔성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께 소돔성의 의인을 위해 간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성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께 처음에 의인 오십 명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 악인과 의인을 함께 멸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소돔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의 간구가 계속되었습니다. 오십 명에서 사십오 명으로, 사십오 명에서 사십 명으로, 사십 명에서 삼십 명으로, 삼십 명에서 이십 명으로, 마지막으로 십 명으로 숫자를 줄여가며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모든 간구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소돔성에서 십 명의 의인을 찾으면 소돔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의인 열 명에서 그쳤습니다. 수만 명이 살았, 살았을 이 소돔성에서 의인 열 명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열 명의 의인을 위해 간구한 것으로 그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악으로 물든 소돔성에서 의인 열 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소돔성에서 건짐을 받은 사람은 롯과 그의 두 딸뿐이었습니다. 롯의 아내는 소돔성에서 나오다가 뒤를 돌아보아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롯의 아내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보다 더 끔찍하고 두려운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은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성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름답고 거룩한 도성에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의 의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예루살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함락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한 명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다 하지 못했던 중보를 예수님께 맡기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소돔, 소돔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셔서 하나님을 만족시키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셔서 하나님께서 많은 아들들을 얻게 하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당시 최고의 중보자였지만 소돔성을 살리지 못했고 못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신 세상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의인들을 얻어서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누구를 위해 하나님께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가 죄에 빠진 다른 사람들을 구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게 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결코 주 예수님을 믿은 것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이라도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까지 찾으러 다니시는 선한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생각, 내 판단으로 중보 기도를 멈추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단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라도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